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세강입니다. 오늘은 에스케이 실링팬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자, 설명을 하기 위해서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아, 이거는 실링팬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입니다. 이 컨트롤러는 인버터 컨트롤러가 내장되어 있는데 다국적 기업인 댄포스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속도가 영에서 오십이 알피엠까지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용량에 따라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작동을 하면 됩니다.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작동을 하면 이제 회전하는 회전수가 이 디지털에 표시가 됩니다. 지금 이제 사 회전부터 오십이 회전까지 돌고 또 이 소음에 대해서는 오십 데시벨 정도가 나옵니다. 인입 전기는 일 점 오 킬로와트 삼백팔십삼 상으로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팬을 도는 것을 보시겠습니다. 아, 이 도는 팬에 모타는 독일의 로드사라는 제품을 쓰고 있고요. 밑에는 감속기가 들어 있어서 이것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실링팬을 돌림으로써 외부 온도가 삼십사 도일 때 실내 온도를 이십사 도까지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간절기에는 스피드를 한 삼십 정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겨울에 같은 경우는 난방을 틀으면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는데 아, 십이 회전 정도를 돌려놓으면 뜨거운 곳이 밑으로 다 내려옵니다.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이곳은 평수가 한 삼백 평 됩니다. 여기 있는 기계들이 고가 장비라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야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실링팬을 단 이유는 이 기계를 가공할 시에 어, 절삭유가 들어가면서 그, 거기에서 이제 나쁜 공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헤파 필터를 달아놨고, 여기에 이사 오기 전에는 흡기와 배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흡기 배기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헤파 필터만 달아놓고 실링팬을 돌려서 아래 위에 공기를 일정한 온도로 맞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질이 아, 흡기와 배기를 했을 때보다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실링팬을 돌림으로 하절기에는 에어컨이 하루에 세 시간 정도가 덜 들어갑니다. 그러면 한 달에 한 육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에너지 절약이 되고요. 겨울에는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간 공기를 밑으로 내려줌으로 인해서 온도 편차가 일정하고요. 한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의 에너지 비용 절감 효과가 나옵니다.
아, 이곳은 제품을 조립하는 조립 라인입니다. 이곳에는 고가품의 제품을 조립하는 라인이라 제품 금속에 습기로 인하여서 부식이 생기지 않아야 되고 작업 환경이 또 쾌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곳은 실링팬을 통해서 하절기에 에어컨을 틀지 않고 올여름은 냉방을 이것으로 하였습니다. 근데 이것은 전기가 일 점 오 킬로와트가 들어가고 하루에 여덟 시간은 사용하고 이십삼 일을 작업하였을 때 전기요금은 한 달에 이만 삼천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바람 파장이 U자로 돌기 때문에 선풍기 바람처럼 직접 다이렉트로 오는 바람이 아니고 바닥을 치고 또 팬으로 올라가서 계속적으로 공기가 돌기 때문에 공기의 질이 무진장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팬들이 국내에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사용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세강과 함께 작업 현장에 공기질도 개선하고 원가도 줄이고 모든 기업들이 부가가치를 높이고 또 직원들의 복지후생관리도 더불어 할 수 있는 그런 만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